Hi guys! 안녕하세요, 렘입니다. 조금은 가볍게 다녀도 괜찮은 계절이 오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발포 매트는 잘 사용을 안 하긴 하는데요. 근데 비상용으로 그리고 경량화를 위해서 가장 손쉽게 줄일 수 있는 게 바로 매트이고, 그럴 때 이런 발포 매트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특히 백패킹에 사용하는 발포 매트들, 일명 접이식 발포 매트들은 종류가 정말 다양한데요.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 그래서 이렇게 발포 매트들을 모아봤습니다. 사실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최대한 많이 사용하시는 발포 매트들을 모아봤는데요. 그럼 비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준비한 매트들은 제가 직접 구매한 것도 있고 지인한테 빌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제품은 브랜드에서 협찬을 받은 것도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취향이 영향을 미치겠지만 최대한 객관적이고 솔직하게 제 소감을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그럼 각각의 매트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매트들은 접이식 발포 매트 4가지, 그리고 부록으로 소개해드릴 매트 2개에서 총 6개의 매트를 준비했습니다. 국민 발포 매트라 불렸던 써머레스트 지라이솔, 그리고 역시 많은 인기를 끌었던 니모 스위치백, 다음으로 제로그램 트레일버디 슬리핑 패드입니다. 마지막으로 네이처하이크 14단 매트입니다. 써머레스트 지라이트솔 블루. 원래 써머레스트의 칼라는 노란색이 시그니처 칼라였는데 2020년 이런 시원한 블루 칼라가 출시됐습니다. 우선 소재는 폴리에틸렌, 사이즈는 51에 183cm, 두께는 2cm입니다. 무게는 410g, R-value는 2.0입니다. 무게를 직접 측정해보면 414g입니다. 가격은 한국 현재 기준 소비자 가격 7만원, 판매가는 5.6만원입니다. 패킹 사이즈는 51, 13, 14cm입니다. Molded closed cell 구조라고 이야기하고 peak and valley라고 부르기도 하는, 아무튼 이런 구조의 원조인 매트입니다. 미국에서 제작했다는 부분을 강조하며 ASTM이라는 새로운 R-value 측정 방식으로 R-value를 가장 정확히 측정했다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니모 스위치백, 이 제품은 지인이 경량화를 위해서 잘랐다는 부분 참고하시고요. 소재는 PE 폼, 이름을 다르게 부르고 있지만 똑같은 폴리에틸렌입니다. 사이즈는 51에 183cm입니다. 두께는 2cm입니다. 무게는 415g, R-value는 2.0입니다. 무게를 직접 측정해보면 414g입니다. 가격은 한국 현재 기준 소비자 가격 6.4만원, 판매가는 4.3만원입니다. 패킹 사이즈는 51, 13, 14cm입니다. Closed cell foam 구조라고 이야기하는 이 구조의 핵심은 디자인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부분은 전체적인 모습이 좀 독특합니다. 패턴의 모양도 육각형 모양이고 전체적인 패턴이 다른 모양이죠. 이런 틀을 아예 새롭게 만든다는 부분이 그렇게 쉬운 부분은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인상적인 부분 중에 하나였습니다. 또한 코팅 방식도 새로운 방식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네이처하이크 14단 매트. 소재는 IXPE, 폴리에틸렌 투사 결합이라는 좀 복잡한 이름이지만 결론은 똑같은 폴리에틸렌입니다. 사이즈는 56에 185cm, 두께는 1.8cm입니다. 무게는 460g, R-value 정보는 없습니다. 무게를 직접 측정해보면 422g입니다. 가격은 한국 현재 기준 소비자 가격 4.2만원, 판매가는 2.7만원입니다. 패킹 사이즈는 56에 13, 15cm입니다. 가성비 갑 네이처하이크답게 아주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매트로 알고 있습니다. 스노우라인 아베나키 국내 브랜드에서도 이런 발포 매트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네이처하이크 매트와 브랜드만 다를 뿐이지 제품은 똑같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로그램 트레일버디 sleepingpad 아시죠? 외국 친구들은 매트를 sleeping pad라고 부르는 거. 소재는 역시 IXPE에 알루미늄 코팅을 했습니다. 사이즈는 52에 180cm, 두께는 1.5cm입니다. 무게는 360g, R-value는 2.1입니다. 무게를 직접 측정해보면 384g입니다. 가격은 한국 현재 기준 소비자 가격 4.8만원, 판매가는 4.8만원입니다. 패킹 사이즈는 52, 12.7, 12.6cm입니다. 이 제품도 사실은 일반적인 접이식 발포 매트와 비슷합니다. R-value에 대한 부분은 0.1이 높은데 그거는 약간 갸우뚱하긴 하지만 특이한 부분은 크기가 비교적 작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제로그램답게 경량화 버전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가장 괜찮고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모서리가 라운딩 처리된 부분이었습니다. 이런 디테일과 작은 변화 이런 거 저 좋아하거든요. 네. <laughs> 자, 그럼 각각의 매트들을 살펴봤으니까 4개의 매트를 모아놓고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제일 먼저 가장 중요한 판매 가격 순서입니다. 지라이트솔, 트레일버디, 스위치백, 네이처하이크 이 가격 순서고요. 크기를 보면 네이처하이크가 가장 폭이 넓고요. 나머지 3개 제품은 폭이 거의 비슷한데 제로그램이 살짝 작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는 길이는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네이처하이크와 니모가 거의 비슷하고요. 제로그램과 지라이트솔이 거의 비슷합니다. 무게는 제로그램이 제일 작으니까 제일 가볍고요. 써머레스트와 니모는 비슷한 무게, 그리고 네이처하이크는 제일 크니까 제일 무겁습니다. 무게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매트 크기를 고려해서 패킹 사이즈도 비슷할 거라 예상이 되기는 하는데요. 4개의 매트를 나란히 넣어보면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네이처하이크 제품이 크니까 길이는 제일 길고요. 나머지는 폭은 비슷한데 높이를 보시면 제로그램, 니모, 네이처하이크 제품의 높이는 비슷한데 써머레스트가 약간 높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만큼 하나 정도, 두 칸 정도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R-value는 네이처하이크에 관련된 R-value 정보가 없기는 하지만 4개 제품 모두 R-value는 비슷할 거라 예측이 됩니다. 은박 매트라고 부르죠. 이런 은박 코팅이 된 매트를 사용하는 이유는, 매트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은 매트를 사용을 하실 때 이렇게 은박이 위를 향하도록 사용을 하시는 게, 가끔 여기 색깔 있는 부분에 때 타는 거 싫으시다고 반대로 사용하시는 분 보긴 했는데요. 이 은박면이 내 몸을 향하게 해서 내 몸에서 발산되는 열이 이 은박을 통해 반사돼서 다시 이렇게, 이런 원리이기 때문에 은박이 윗면을 향하게 사용하시는 게 맞습니다. 역시 비슷하겠지만 그래도 비교하는 리뷰니까 이 매트에 하나씩 직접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누워볼게요. 이렇게 옆으로도 누워보고, 그리고 제로그램, 그리고 써머레스트, 그리고 네이처하이크. 살짝 차이가 있기는 있어요. 약간의 느낌적인 차이이긴 한데 이 소재의 촉감을 제가 화면으로 전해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직접 만져보면 네이처하이크와 제로그램이 비슷한 촉감이고요. 써머레스트와 니모가 좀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그런 촉감입니다. 니모는 좀 사용감이 있는 제품이라 그럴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두 개가 비슷합니다. 써머레스트는 좀 보들보들하고 말랑말랑한 느낌이면 제로그램 이 매트는 억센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두 개의 촉감이 확실히 차이는 있습니다. 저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발포 매트를 선호하는 편이 아니긴 합니다. 하지만 주변에 이 매트들을 사용하는 지인들에게 전해들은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면 지라이트솔 이 매트는 제 주변 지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매트이기도 한데요. 그 지인들 얘기로는 오래 사용하기에는 좀 내구성이 떨어진다는 얘기를 하곤 하더라고요. 그리고 니모 스위치백 이 매트는 이 은박 재질이 좀 묻어난다는 얘기들이 있었죠. 근데 제 주변에서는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은 없긴 했었지만 아무래도 그런 평이 있기는 합니다. 요즘 제품들은 개선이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이처하이크와 제로그램, 이 제품들은 제가 몇 번 사용을 해본 결과 소재 자체가 좀 딱딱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사용을 할 때 매트의 굴곡이 좀 느껴지는 조금은 불편한 그런 부분이 있기는 했습니다. 자, 결론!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매트들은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브랜드가 다르고 소재가 약간의 차이가 있으며 스펙, 크기의 차이가 약간 있긴 하지만 결론은 다 비슷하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렴하게 사용할 부담 없는 제품을 원하신다면 네이처하이크나 이와 비슷한 제품들, 좀 작고 가벼운 제품을 원하신다면 제로그램의 트레일버디, 오리지널 매트이고 원조를 원하신다면 써머레스트 지라이트솔, 원조 못지않게 깔끔하고 중간 가격대를 형성한 제품을 원하신다면 니모 스위치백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매트들 말고 부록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네, 이 두 개의 롤 매트도 있는데요. 자기가 갖고 있는 매트를 아낌없이 오랜 기간 동안 빌려준 동생 왕돈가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이 제품은 힐스포츠의 롤 매트고요. 이 제품은 아마 <laughs> 추억 떠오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미군용 매트입니다. 군용답게 아주 두툼하고 두껍고 무겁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가지 롤 매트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매트들은 부피도 좀 있고 그런 부분 때문에 저는 워낙 발포 매트를 안 좋아하니까 이 매트들은 잘 눈이 안 가기는 했는데요. 좀 펼쳐보면 이렇게 말리는 느낌이죠. 이 매트는 뭔가 저 접이식 매트보다 쿠션감이나 편안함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누워봐도 야, 이건 괜찮네. 근데 좀 부피가 크다는 단점이 있겠죠. 그리고 <laughs> 이 친구는 딱 봐도 두꺼워 보입니다. 어휴, 어휴, 와, 와, 얘는 진짜 두툼한데요? 와, 근데 저는 얘는 쓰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매트들도 있습니다. <laughs> 이런 롤 매트들은 이 친구들보다 좀 경량 버전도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 이름이 생각이 안 나긴 하는데 그런 매트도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얘가 조금 더 편하긴 하네요. 예, 부피가 좀 커서 그렇지. 지금까지 발포 매트들, 뭐 얘는 사실 부록이고 <laughs> 이 친구들 4개의 접이식 발포 매트 비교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발포 매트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네이처하이크가 제일 싼데 이런 거가 있는 게 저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사실 뭐 얼마 안 하잖아요. 다 고정하는 거. 별로 안 이쁘지만 이런 케이스도 있고.
써머레스트는 딱 이쁜 케이스가 있고, 이런 케이스 여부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제로그램 케이스를 별도로 구매해야 되고요. 스위치백은 케이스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laughs> 이 케이스는 진짜 이뻐.